안녕하세요. 차은선 작곡가입니다. 오늘은 시편 오십육 편 찬송 일 절 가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하나님이여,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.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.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. 네, 여기까지가 일 절 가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여러분 매 시간 시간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에 대한 응원, 구독, 좋아요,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